저는 이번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한 제3자 변제 문제 등 굴욕 외교라고 하는 국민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정상회담을 추진한 배경에 저는 얘기하지 않는 정부의 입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의 요구입니다. 이미 미국은 경제적으로 대중국 경제봉쇄 정책을 펼치고 있고 수년 전부터 인도태평양을 비롯한 동북아에서 대중국 군사전략을 추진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대중국과 관련해서 한국에게 끊임없이 요구했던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소미아 정상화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번 한일 정상회담은 미국의 요구를 대한민국 정부가 나서서 해결하기 위해서 무리한 한일 정상회담을 진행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씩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한미일 정보보호협정에 근거해서 정보 공유를 하고 있는 게 맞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한미일이 정보 공유를 하고 있습니까?
한미일은 3자 간에 또 별도의 약정이 있습니다. 그걸 근거로 해서 한미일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교류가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미국을 거쳐서 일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래서 한일 간에 필요한 것들은 직접 필요하다 해서 지소미아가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한미일 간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지소미아 협정을 맺은 건데 그 지소미아 협정은 어떤 방식으로 그동안에 정보 공유를 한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게 있으면 일본에 요청하고 일본이 우리한테 제공하고 반대로 일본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요청하면 우리가 판단해서 공개 불가능한 것은 주지 않고 가능한 것은 일본에 제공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지소미아를 통한 정보 공유는 사후 공유잖아요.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나왔던 얘기 또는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 국방부의 발표에 의하면 완전한 정상화 또는 실시간 공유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 실시간 공유라고 하는 것은 애초에 한일 간에 맺었던 지소미아 협정 내용과는 다른 내용 아닙니까?
그 표현 같은 경우는 아마 포괄적으로 한미일 간에 그 다음에 한일 간에 이렇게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표현한 것으로 이해가 되고 실제 지소미아 같은 경우는 사후 부분이 맞기는 맞는데 그러나 그것이 있음으로 해서 실시간 공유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아니, 분명하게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기존에 한일 간에 맺었던 지소미아 협정은 사후 정보 공유인데 이번 한일 정상회담에서 얘기했던 내용 중에 완전한 정상화 이렇게 표현을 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그 완전한 정상화라고 하는 표현 안에는 한일 정상회담 전에 관계자들의 말에 의하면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다 이런 표현이 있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건 사후 공유와 다르고 한일 간에 맺었던 지소미아 협정 내용하고도 지금 달라진 상황이잖아요.
제가 그 부분 이해하고 있기로는 그것은 한미일 정보공유 TISA라고 하는 그것까지 포함해서 포괄적으로 이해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두루뭉실하게 얘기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한미일 간의 정보 협정대로 있는 거고 지금 이번에 지소미아와 관련해서 완전 정상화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예.
그러면 완전 정상화의 내용이 뭐냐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그 정보 공유를 하기 위한 운영체계를 같이 만들고,
그 실시간이라는 것이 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예를 들면 미사일 발사했다. 그러면 발사한 이후에 일본하고 바로 직후에 한일 간에 하는 것도 마찬가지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거는 실시간이 아니잖아요. 저는 분명하게 얘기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 죽어서.
완전 정상화의 내용이 무엇인지 저는 적어도 국방위원회 정도에는 보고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유예된 상황에서도 사후 정보 공유를 계속 해왔고 한미일 정보협정에 의해서 사후적으로 지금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정보 공유를 해온 상황인데 이번 과정에서 유예된 것들을 철회하고 그리고 새롭게 완전 정상화된 지소미아로 간다라고 하는 건 실시간으로 공유가 가능한 운영체계와 기술체계를 하겠다라고 하는 선언이라는 거예요. 그런 이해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고 답변하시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확인이 필요하고 실질적으로 지소미아와 관련돼서 지금 일본에 전달한 내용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은 적어도 국방위원회 보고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